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오늘 이 사건은 요셉이 마지막 형제 우애를 시험하는 장면입니다. 요셉의 그 두 번째 누명 씌우기인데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형들이 정말 이십이 년 동안 변했을까? 이십이 년 전에 자신을 무자비하게 인신매매범으로 팔았는데 이제는 정말 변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형들이 변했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시험합니다. 그래서 막내 동생 베냐민 자루 속에 귀한 은잔을 집어넣습니다. 물론 형들의 그 곡식 자루 속에서도 그 돈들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은잔이 발칵되고 만약 형들이 우리는 잘못이 아니다고 이 베냐민의 잘못이라고 빠져나오려고 그럴 때 형들의 살자루 속에 깊숙이 감겨둔 돈도 끄집어내어서 그래서 그들에게도 책임을 지우려고 아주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 역시 도둑으로 몰려고 요셉이 전략을 다 세웁니다. 오늘 가만히 보면 이 요셉이 정말로 이 형들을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것이죠. 이 여러분, 요셉의 시도가, 어, 의도가 무엇일까요? 요셉이 이렇게 시험한 의도가 무엇일까요? 형들이 정말로 좋은 사람으로, 이제는 사랑의 사람으로, 이제는 책임지는 사람으로, 이제 가족을 챙기는 그런 사람으로 변했을까? 한번 보고 싶은 것이죠. 가만히 보면 오늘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다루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종종 시험하십니다. 정말로 우리도 변했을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언제 알게 되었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십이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십 년 전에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만 사랑하는지, 믿음이 정말 강한지, 나의 변화를 보고 싶어 하실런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이 받고 있는 시험이 무엇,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여러분 시험하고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믿음으로 어떤 반응 보이세요? 이 어려울 때에 여러분 어떤 행동 하세요? 믿음의 행동입니까? 인간적 오늘 마음들을 표출하고 있습니까?
자, 그러고 난 다음 짐을 챙겨서 가도록 만듭니다. 가는 도중에 쫓아가도록 해서 청지기, 그 요셉의 종이 말합니다. 당신들이 어떻게 총리에게 귀한 대접을 받고 그렇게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총리가 가장 아끼는 은잔을 훔쳐갔느냐라고 그럽니다. 그럴 때 형제들이 말하죠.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한 적이 없노라고, 그러면서 우리 살자루를 보라고. 그렇게 해서 십일 절 자신들의 결백을 입증하기 위해서 급하게 급히 그 곡식 자루를 땅에 다 내려놓고 자루를 다 풀어서 보여줍니다. 그런데요, 하나하나 검사합니다. 그 따라갔던 종들이 하나하나 다 검사하는데요. 그때 보니까 마지막에 십이 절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죠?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형들의 충격은 말할 수 없죠. 비통에 빠지게 되었죠. 이제 끝장입니다. 자, 이런 상황 어쩌면 모면할 수 있죠. 나는 잘못이 없노라고, 동생이 이렇게 그릇된 일을 했노라고, 우리는 고향에 돌아가야 된다라고 발뺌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전에 그 동생 요셉을 버렸던 형들입니다. 애굽 상인들에게 팔아넘겼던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목숨을 위해서 베냐민을 지금 또 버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베냐민과 더불어 이 책임을 함께 지겠노라고 오늘 형들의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너무 충격을 받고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그리고 다시 요셉 총리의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베냐민만 두고 고향으로 돌아간 것 아닙니다. 책임지고 그리고 그 베냐민을 사랑하며 베냐민의 위기 속에 어려움 속에 함께 동참하는 거 보십시오. 베냐민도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그래서 그 당황한 그 베냐민 그 결백을 받아주고 베냐민의 그 지금 부들부들 떠는 그 마음 충분히 공감해주게 됩니다. 연합된 사랑을 보여주죠. 아주 형들의 연합된 성숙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오늘 우리가 속한 곳은 어디입니까? 가정, 또 내가 섬기는 교회, 내가 다니는 직장, 내가 만나는 사람, 친구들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어떤 위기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책임지고 그 사람을 지켜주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짐을 나누어 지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무거운 짐을 서로 지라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오늘 이 형들은 이십이 년 전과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여러분, 나는 이십이 년 전과 또 예수 그리스도 믿은 지 십 년 전과 오 년 전과 어쩌면 긴 생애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왔는데요. 나는 얼마나 달라졌습니까? 내 인격은 얼마나 달라졌죠? 내 신앙은 얼마나 달라졌죠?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뭘까요? 성숙한 사람입니다. 변화된 사람입니다. 책임이 있고 사랑이 있고 관심이 있고 배려가 있고 성실하고 그런 마음으로 가족을 대하고 이웃을 대하고 성도를 대하는지, 어쩌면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요셉처럼 저와 여러분을 시험하고 계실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은 사람 앞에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오늘 떠나고 헤어지려고 결정하십니까? 아니면 이 힘든 일, 그 사람과 함께 이 무거운 짐을 지고 감당하려고 그러십니까? 가정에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부부 사이에 어떤 힘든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마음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한 생, 생사를 같이 나누고자 하는 마음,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변화된 그리스도인입니다. 힘들 때 회피하고, 어려울 때 헤어지고, 그리고 나를 찌른 자를 영원히 버리는, 그래서 그 마음속에 있는 선뿌리가 하나도 바뀌지 않는 그런 모습은 우리에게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이 두 번째, 어쩌면 마지막으로 형들을 시험하고 있는데요. 이 시험에 통과된 것 보십시오. 그러면서 났습니다. 오늘 그 많은 형제들이 함께 따라가서 났었는데 특별히 유다가 났습니다. 유다가 이 책임을 지고 그리고 베냐민을 지키려 하는 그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베냐민을 책임지기로 유다가 났습니다. 십육 절 말씀, 유다가 말합니다. 그 말의 고백이 참 음, 우리에게 깊은 어, 묵상을 줍니다. 십육 절 말씀인데요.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 하리오리까? 내가 당신에게 무슨 말 하겠습니까? 내가 우리 총리님께 무슨 설명을 하겠습니까?
참 먹먹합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우리가 정말 잘못하지 않고 우리가 정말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내가 보여줄 수 있겠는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요, 보십시오. 십육 절 하반절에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고백합니다. 이십이 년 전에 자신들이 동생을 팔았던 그 죄, 오늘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오늘 자신들이 이렇게 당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오늘 힘든 일을 당한 것은 죄값이라고, 이십이 년 전에 동생을 노예로 팔아넘겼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건대 우리 속에 숨겨둔 죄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새 사람이 됩니다. 그래야 완전한 변한 사람이 됩니다. 오늘 유다가 나서서 우리가 당한 일은 우리의 죄값이라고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 우리의 죄악을 찾아내셨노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 요셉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와 우리 모두가 당신의 종이 되겠노라고. 베냐민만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우리도 연대 책임 함께 더불어 종이 되겠노라고. 그리고 모두가 한 마음 되어 용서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억합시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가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서로 용서해야 됩니다. 우리가 형제 자매 간에 어떤 마음이 앙금이 있고 다툼이 있고 갈라졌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서로 상호 자백하시기 바랍니다. 용서도 구하십시오. 어쩌면 여러분 속에 묵혀두었던 하나님이 아시는 죄악 고백하십시오. 그래야 새로운 출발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여러분 자백하셔야 됩니다. 오늘 나아가서 여러분 마음속에 끄리낌이 있고 걸림이 있는 사람 찾아가십시오. 용서를 구하십시오. 나아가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깨어 사시고 오늘 말씀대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형제 자매들과 나누고 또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